비비디바비디부.
BBDTV.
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 벤치마크 성능 유출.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좋은데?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 샘플의 성능 자료가 인터넷상에 유출돼 관심이 집중됩니다. 미 아이티미디어 샘모바일에 따르면 삼성이 준비 중인 올 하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의 긱벤치 성능 자료가 인터넷에 유출됐습니다. 긱벤치 내용을 보면 테스트한 제품의 모델명이 에스엠 엔 구팔육 유라고 기재돼 있습니다. 참고로 갤럭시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모델명이 에스엠 엔 구칠육 유였기 때문에 이를 유추해보면 유사 모델명을 가진 에스엠 엔 구팔육 유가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메인보드 이름을 보면 코나라고 적힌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코나는 스냅드래곤 팔육오의 코드명을 말합니다. 즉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의 경우 삼성 엑시노스 프로세서가 아니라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프로세서를 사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. 다만 긱벤치 자료에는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의 램이 팔 기가바이트로 크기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선뜻 이해가 어렵습니다. 상반기 출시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 파이브지 모델의 경우 십이 기가바이트 램이 표준으로 적용됐기 때문입니다. 이 부분은 현재 긱벤치 테스트 한 모델이 정식 모델이 아니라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앞으로 변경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. 제일 중요한 긱벤치 벤치마크 점수의 경우 에스엠 엔 구팔육 유 싱글코어 점수는 구백팔십오 점에 멀티코어 점수는 삼천이백이십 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현존하는 삼성 최고 사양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에스엠 지 구팔팔 유의 긱벤치 점수가 싱글코어 팔백구십팔 점, 멀티코어 삼천백구십오 점임을 감안하면 갤럭시노트 이십의 성적이 그리 나쁘지만은 않아 보입니다. 지금까지 전례로 보면 테스트 샘플의 벤치마크 결과는 최적화를 통해 정식 제품이 출시된 후 큰 폭으로 향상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이외에 갤럭시노트 이십 플러스는 구글 안드로이드 텐을 기반으로 하는 삼성 원 유아이를 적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소문으로는 갤럭시노트 이십에서 원 유아이 이 점 오를 적용할 것이라는 소문입니다.